영화 단골 소재로 활용되고 있는 괴도 신사 아르센 뤼팽에 대해 알아보자. 뤼팽은 추리소설이 탄생시킨 매력적 도둑의 대명사이다. 프랑스 작가 모리스 르블랑이 소설에서 탄생시킨 가상의 도둑이 아르센 뤼팽이다. 비록 도둑이기는 했지만 임꺽정이나 로빈 후드처럼 서민의 영웅으로 기억되고 있는 예술작품 속의 가상인이다. 괴도 뤼팽은 단순한 도둑이 아니라 탐정으로도 활약하며 사건의 수수께끼를 푸는 재능도 탁월하다. 그는 악랄한 부자나 부정축재한 정치인들만 골라 훔치러 가는 날을 예고해놓고 엄중한 경계망을 뚫고 미술품과 보석을 털어가는 수법을 통해 서민들에게는 가진 자들에 대한 횡포를 응징하는 존재로 추앙받는다. 뛰어난 변장술, 명탐정, 골동품 애호가, 독일에 대한 적대적 감정을 갖고 있는 애국자 등이 무려 30년 동안 시리즈 소설이 환대받을 수 있는 원동력이 된다. 1909년 발간된 소설은 1916년 무성영화로 발표될 정도로 영화계가 관심을 보낸 소재가 된다. 1932년 할리우드에서는 잭 콘웨이 감독이 존 베리모어, 라이오넬 베리모어 형제를 기용해 범죄 로맨스 극으로 선보인다. 이후 연극, 영화, TV 드라마 등으로 영국, 미국, 프랑스 등 주요 국가에서 리메이크된다. 1989년 프랑스에서는 아르센 뤼팽의 복귀가 52분짜리 미니 시리즈로 방영돼 폭발적 시청률에 힘입어 1996년까지 장기 방영되는 성원을 받는다. 이 드라마는 뤼팽을 도둑보다 서민들의 애환을 풀어주는 해결사로 등장시켰고 극중 배경인 1930년대 유럽의 시대 분위기를 완벽하게 재현해 남녀노소 모든 시청자들의 환대를 받아낸다. 주역을 맡은 프랑소와즈 뒤노이에는 단번에 스타덤에 오르는 행운을 누린다. 이 시리즈는 2003년 2월 국내 역사 전문 케이블 방송인 히스토리 채널을 통해 8부작 괴도 신사 뤼팽으로 방영되어 수준 높은 유럽산 미니 시리즈 영화의 진수를 맛보게 해주었다. 이 드라마 속에서 괴도 뤼팽에 대해 직업은 도둑이며 특기는 변장술로 천의 얼굴이라는 애칭을 갖고 있다고 설명하고 있다. 셜록 홈스와 두 번 대결해 무승부를 기록함으로써 상대방을 최고의 라이벌로 생각하고 있으며 가난하거나 선량한 사람은 절대 괴롭히지 않는다는 철칙을 갖고 있다고 소개했다. 사기 사건으로 옥사한 아버지와 사회에서 학대받은 어머니의 처지에 분노를 느껴 도둑이 됐지만 말년에는 한적한 시골로 은둔해 장미를 재배하며 평온한 여생을 보냈다는 일대기를 들려주어 새삼 괴도 신사 뤼팽에 대한 관심을 촉발시킨다. 국내 방영분에서는 뤼팽과 전우였던 폴란드의 타르노프스키 백작이 권총을 닦다 죽자 오발에 의한 사고사로 추정받는다. 그렇지만 뤼팽이 집요한 추적 끝에 백작의 땅을 둘러싼 음모임을 밝혀낸다는 황제의 담뱃갑편을 비롯해 쿠바의 대통령과 마피아 두목, 경찰 책임자가 화폐 개혁을 통해 부정축재를 계획하자 뤼팽이 이들의 음모를 막아 쿠바를 경제위기에서 구한다는 아바나의 상어 편, 뤼팽이 엘레강스 콩쿠르에서 브루나이 왕에게 제공될 예정인 487개의 다이아몬드가 박혀있는 드레스를 훔치겠다고 공표하면서 벌어지는 해프닝을 다룬 다이아몬드 드레스 등이 가장 많은 시청률을 기록했다. 아르센 뤼팽 역대 작품 리스트는 다음과 같다. 아르센 루팡 2004년 공개. 대담한 도둑 뤼팽 로맹 뒤리스. 파리의 부유한 갑부집 재물만을 털어가는 그를 체포하기 위해 경찰들은 비밀 무기로 장착하고 뤼팽 행적을 추격한다. 감독 장 폴 살롬, 주연 로맹 뒤리스, 크리스틴 스코트 토마스. 아르센 뤼팽의 모험 1957년 공개. 천의 얼굴로 변장한 아르센 뤼팽. 로베르 라무렉스, 앙드레 라로쉬, 알도 파롤리니 등은 모두 뤼팽이 변신한 동일 인물이다. 프랑스 의회 의장이 소유하고 있는 보물을 훔쳐낸다. 감독 자크 베커, 주연 로베르 라무렉스, 리셀로트 풀베르 공연. 아르센 뤼팽 1932년 공개. 민환 형사가 뤼팽이라고 불리우는 신출귀몰한 도둑을 체포하기 위해 출동한다. 두려움 없는 뤼팽은 파리 루브르 박물관에 전시된 모나리자 초상화를 훔치겠다고 공언하면서 파리 경찰이 그를 사로잡기 위한 작전을 전개한다. 존 베리모어가 귀족으로 변장한 뤼팽, 라이오넬이 뤼팽 체포에 나선 형사로 출연하고 있다. 감독 잭 콘웨이, 주연 존 베리모어, 라이오넬 베리모어. 작가 모리스 르블랑은 본명 모리스 마리 에밀 르블랑이다. 1864년 12월 11일 출생. 1941년 11월 6일 사망. 향년 77세. 프랑스 작가이다. 가상의 점잖은 도둑이자 형사 아르센 뤼팽의 창안자이다. 뤼팽은 흔히 아서 코난 도일이 창조해낸 탐정 셜록 홈즈의 프랑스 대항 인물로 유명세를 얻는다.